두 개의 머리. 탈무드에는 올바른 사고 방법을 훈련시키기 위하여 비현실적이지만 원리적인 이야기가 많이 실려 있다. 그 한 예를 소개할 테니 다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하자. 다음과 같은 가설적인 질문이 있다. 만약 두 개의 머리를 가진 아이가 태어난다면 이 아기를 두 사람으로 생각할 것인가? 한 사람으로 생각할 것인가? 이 질문은 얼핏 보아 어리석은 말 같지만 그러나 인간은 머리가 둘이라도 몸이 하나면 한 사람이라든가 하나의 머리는 한 사람으로 계산해야 한다든가 하는 원칙을 확립하기 위해서는 아주 유용한 가설이다. 유대교에서는 아이가 태어나면 일 개월째 되는 날 교회에 데리고 가서 축복을 받는다. 그런 경우 머리가 둘이면 두 번 축복을 받아야 하는가? 그래도 한 사람이므로 한 번만 받아야 하는가? 또 기도할 때는 작은 사발을 머리에 얹는데 하나만 얹어야 옳은가? 두 개 얹어야 옳은가? 여러분이라면 이 문제에 대해 어떤 해석을 내리겠는가? 탈무드의 답은 명료하다. 한쪽 머리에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다른 쪽 머리도 비명을 지르면 한 사람이고 반대로 시원한 표정을 짓고 있으면 두 사람으로 본다. 나는 유대인이 어떤 민족인가에 관하여 이야기할 때 이 이야기를 자주 인용한다. 즉, 이스라엘에 있는 유대인이 박해를 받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자신이 그 고통을 느끼며 비명을 지르면 그 사람은 유대인이고 무표정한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다. 이와 같이 응용 범위가 넓은 이야기가 탈무드에 많이 있다. 왜 랍비들은 설교할 때 이런 식의 우화를 많이 인용할까? 설교는 잊어버리기 쉬우나 우화 형태로 전한 교훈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기 때문이다. 동성애. 랍비에게 있어서 동성애는 금기로 되어 있었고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동성애가 거의 없었다. 그것은 아주 엄격한 아버지와 부드러운 어머니가 유대인 남녀의 이상형이었기 때문이다. 물레방아. A와 B라는 두 사람이 있었다. A는 B에게 물레방아를 빌려주었다. 그 임대료는 B가 무료로 A의 곡물을 전부 찧어주는 것으로 하여 계약을 맺었다.
그동안에 A는 부자가 되어 다른 물레방앗간을 몇 개 샀다. 이제는 자기의 곡물을 찧기 위해 굳이 B의 힘을 빌릴 필요가 없었다. 그래서 B에게 가서 임대료를 돈으로 지불해 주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그러나 B는 계속 A의 곡물을 빻아주는 것으로 임대료를 지불하겠다고 했다. 이런 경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탈무드의 판결은 다음과 같다. 만약 A의 곡물을 찧어주지 않을 때 B가 돈을 마련할 수 없으면 그때는 계약대로 A의 곡물을 찧어주는 것으로 임대료를 지불할 수 있다. 그러나 A의 곡물을 찧어주는 대신 제삼자의 곡식을 찧어주고 돈을 받을 수 있다면 그 경우에는 돈으로 임대료를 지불해야 한다. 사형. 사형을 언도할 경우 판사가 전원일치로 판결한 경우는 무효이다. 재판은 언제나 두 가지의 의견이 있게 마련인데 한 의견이 그 판결에 거론되지 않은 것은 불공평하다는 사상이 있었기 때문이다. 사형이라는 극형을 내리는 때만은 전원의 의견이 일치되어 있으면 공정성을 유지할 수 없다는 규정이 있었다. 소유권. 다음은 소유권에 관한 이야기다. 가축을 가지고 있는 경우 낙인을 찍어두는 것에 의해서 그 소유권을 증명할 수 있다. 의복에는 바느질로 이름을 새겨 표시를 해둘 수 있다. 자동차나 집과 같이 큰 물건은 해당 기관에 등기해 두면 된다. 그러나 물건에 따라서는 이름을 써놓거나 등기하기가 어려운 것이 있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 소유권을 증명해 두는 것이 좋을까? 먼저 여러 가지 사례를 검토하여 그것에 의해 원칙을 세우는 것이 탈무드의 방식이다. 왜냐하면 이러한 경우는 일 원에서 수천억 원에 이르기까지 무궁무진하므로 원칙을 세워놓지 않으면 판단하기가 곤란하기 때문이다. 두 사람이 극장에 가서 서로 다른 문으로 들어가 마침 한가운데 자리 두 개가 비어 있는 것을 보고 앉으려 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주인을 알 수 없는 물건이 놓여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 그것이 자기 것이라고 주장했다. 이 경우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이것에 대해서는 탈무드 속에도 의견이 분분하다. 첫째로 그 물건을 둘로 나누어 가지면 좋지 않은가 하는 의견이 있으나 이것을 원칙으로 삼을 수는 없다.
재판소에 가서 나누어 가지기로 한다면 주변에 앉아있던 사람들도 손을 내밀지 모르며 모든 사람들이 자기 것이라고 말할지도 모른다. 발견한 사람에게 권리가 있다는 것을 전제하면 발견하지 못하고 다만 나중에 한몫 끼려고 하는 자들에게도 권리를 인정하는 것이 되어 곤란하기 때문이다. 탈무드는 여기서 성서에 손을 얹고 선서하거나 양심에 비추어 보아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한다면 나누어 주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견해는 누군가로부터 선서도 아무 쓸모가 없는 것이 아니냐는 반박을 받을 수 있다. 즉, 자기의 것이라고 선서했는데도 반박해 주지 않는 것은 선서를 모독하는 것이다. 만약 반만 자기 것이라고 하는 식으로 선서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자고 한다면 A는 백 퍼센트, B는 오십 퍼센트를 주장하여 재판소에 갈 경우 A는 오십 퍼센트, B는 오십 퍼센트의 오십 퍼센트, 즉 이십오 퍼센트만 인정되는 결과가 된다. 그런데 주운 것이 동전이나 물건이 아니라 고양이였다면 어떻게 될까? 이것은 반으로 나눌 수가 없다. 이때에는 고양이를 팔아 돈을 나누어 갖던가 한 사람이 고양이를 갖고 고양이 값의 반을 상대에게 주면 된다. 다만 고양이의 경우는 주인이 찾으러 올 것을 예상하고 일정 기간 기다려야 하나 천 원짜리 지폐는 주인이 찾으러 오지 않을 것으로 간주하고 취급한다. 돈을 길에 떨어뜨리고 누가 주워간 다음에 와서 내가 이곳을 지나다가 만 원을 떨어뜨렸다고 말해보아도 그 사람이 실제로 떨어뜨렸는지 어쨌는지 증명할 방법이 없다. 돈에 자기의 이름을 써 놓는다 하더라도 주운 사람이 그것을 지워버리면 어쩔 도리가 없다. 그러나 아주 중요한 편지 등과 함께 있어서 그것이 자기의 것임이 증명될 때에는 예외이다. 극장에서 주운 돈의 경우는 결국 먼저 돈에 손을 댄 사람의 승리라고 말할 수 있다. 단순히 보았다고 하는 것은 증명할 수 없지만 손을 댔다는 것은 입증하기 쉬우므로 그것은 하나의 원칙이 될 수 있다. 보증, 계약. 고용주와 종업원이 있었다. 종업원은 고용주를 위하여 일을 해주고 일주일마다 임금을 받기로 했다.
그런데 임금은 현금이 아니라 가까운 가게에서 그 액수의 물건을 사가면 가게 주인이 고용주에게 그 돈을 현금으로 받는다는 조건이었다. 일주일이 지났다. 종업원이 화난 얼굴로 고용주에게 따졌다. 가게에서는 현금을 갖고 오지 않으면 물건을 팔지 않겠다고 합니다. 현금으로 주십시오. 그러자마자 가게 주인이 달려와서 말했다. 당신 종업원이 이 액수만큼의 물건을 가지고 갔습니다. 대금을 지불해 주십시오. 이런 경우 고용주는 어떻게 처신해야 할까? 먼저 사실을 확인하기 위하여 충분히 조사해 보았으나 종업원도 가게 주인도 사실을 증명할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탈무드에서도 이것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알 수가 없었다. 두 사람에게 선서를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주장을 계속했기 때문에 결국 고용주에게는 두 사람에게 모두 돈을 지불하라고 명령했다. 그것은 종업원은 가게의 청구와는 직접 관계가 없고 또 가게도 종업원과는 직접 관계가 없다. 그러나 고용주는 양쪽에 모두 관계가 있고 그러한 관계가 있는 이상 양쪽에 모두 책임이 있으므로 양쪽 모두에게 지불하라고 한 것이다. 이것은 탈무드 가운데서 가장 오랫동안 논란이 되어 왔던 항목인데 이 의견이 가장 올바르다. 어느 한쪽이 거짓말을 했을지도 모르지만 그들이 선서를 한 이상 양쪽에 관계된 고용주로서는 어쩔 도리가 없다. 요컨대 이것은 함부로 보증을 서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담고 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보내세요.